어색해라.
그대가 내게 다가온다면 내게 말해줘 영원히 함께라고. 그래 그럴게. 나직한 고백 그 목소리에 내 맘이 떠올라요. Would you come be my lover? 포근하게 안아줄래요? 음. 안아달라 그 한마디에 따스한 온기 전해줘.
<laughs> 그만하세요. 아, 그만하세요. 아, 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.
Oh.
아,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이렇게 해야 돼요.
그만해. 아.
아니야. Secret recipe야 이게. 이거 많이 안 넣은 거예요 심지어. 그래서 이렇게. 아니 저는 이, 이, 자르고 옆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.
어. 어, 해봐, 해봐, 해봐. 오케이, 좋아. 오케이. 그 다음에 밑으로.
네.
그치?
밑으로 이렇게 싹 내려보세요.
오케이.
이걸 fast forward 딱 했다고 치고.
잠깐만. 잠깐만. 오케이. 오. 수제 햄버거인데 meat이 되게 두꺼우면서 medium으로 시켰더니 juicy하고, 원래 햄버거는 좀 더럽게 먹어야 돼요. 그래야 맛있어.
그대였나봐. 그랬나봐. 내 사랑 되어줄 사람 그대였나 되어 그대가 바라던 참사랑. Oh, oh.